떨어지는 중력과 회전이 도는 에너지가 두 개가 만나면서 임팩트에서 그 결점을 이루는 거죠.
몸을 좀 푸시느라고 <laughs> 이제 편하게 이제 말씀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네. 제가 레슨하면서 늘 드리는 말씀 중에 하나예요. 저는 무엇보다도 기본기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일단 기본적인 스윙은 전형적인 two plane에서 코일링을 이용하는 스윙이에요. 많은 분들이 매체나 이런 거에서 나오는 어떤 그 특정 포인트를 보고 굉장히 따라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흉내를 내시거나, 네, 어떤 동작이나, 예, 뭐 그것만. 근데 선수들이 그렇게 하는 거는 그 이전에 베이스가 잘 돼 있기 때문에요. 자, 제가 이제 스틱을 조금 이용할게요. 이렇게 놓아 볼 거고요. 이거는 많은 시청자분들이 스틱이 없다 해도 골프채로도 하실 수 있습니다. 공을 많이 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런 기초 동작이 되게 중요해요. 제가 어드레스를 이렇게 이제 똑바로 섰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때 자, take back, take away를 떠날 때 잘 정돈된 자세에서 코어의 중심을 잡고 있고요. 중심을 잡은 상태에서 순서가 어깨, 체중, 골반, 손 이런 식으로 이제 따라가죠. 이게 이제 한순간에 이루어지는 순간이죠. 근데 보통 보시면은 자, 백스윙에는 보통 세 가지 정도로 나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테이크 백, 그 다음에 백스윙, 플레인이 나오죠, 여기서. 그 다음에 톱스윙, 뭐 그 다음에 트랜지션 구간을 통해서 다운스윙으로 연결될 텐데 뭐 누가 모르냐, 너무 당연하지 않느냐라고 했는데 이 당연한 걸 안 지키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세요. 제가 스틱을 이렇게 놓고 있는데 테이크 백을 이렇게 지나면서 코킹이 시작됩니다. 여기에서 보통 내가 칠 방향으로 샤프트가 이렇게 정렬을 맞추게 돼요. 대부분의 프로들이 잘 맞아져 있고요. 여기가 조금 더 앞쪽으로 이렇게 돼 있는 프로도 있어요. 파워가 좀 더 세게 하기 위해서요. 로리맥길로이 같은 경우는 좀 이렇게 돼 있던데요. 이 클럽 헤드 페이스의 0점은 내 스파인 앵글 등각도와의 0점을 맞추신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게 0이 아니에요. 이렇게 돼도 안 되고요. 물론 선수들마다 차이는 있지만 이렇게 돼 있을 때 살짝 이렇게 덮여져 있어요. 중요한 거는 그 범위 안에만 들어가면 됩니다. 스틱을 놓고 테이크백을 했을 때 기본적으로 내가 쓸 방향의 정렬을 쓴 상태에서 여기서 테이크백이 떠나면서 코킹과 힌지를 해서 여기에 정렬이 내가 칠 방향으로 쓰고 헤드 페이스가 내 등각도와 맞아야 한다는 거예요. 이건 정말 중요한 기본기인데, 그렇죠?
요 각도와 척추 이걸 말씀하시는 거죠?
네, 척추 각도가 0점을 맞았는데 이거조차가 안 맞다 보니, 이건 첫 단추인데, 스윙의 첫 단추인데 이게 안 맞다 보니 이 이후부터 너무 다양한 이제 변화가 많이 생기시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부터가 이제 코일링이 완전히 시작돼요. 코킹이 나온 상태에서 절대로 백스윙이 올라갈 땐 이 각도가 버려져선 안 돼요. 왜냐하면 이 클럽 헤드 페이스가 공을 맞추기 위해서 똑바로 올라가서 받쳐진 다음에 올라갔다가 다시 그 구간을 찾아서 돌아와야 하는데 백스윙이 올라갈 땐 우리가 천천히 해요.
닫고 싶으면 닫을 수도 있고 열고 싶으면 열 수도 있어요. 다 할 수 있어요. 느리니까요. 다운스윙이 내려올 땐 얘기가 틀려지죠. 몇 배의 스윙 속도가 빨라지기 때문에 여기서 내려올 때 이만큼은 열 땐 쉬웠을지 모르겠지만 절대적으로 그걸 똑같이 다시 돌아온다는 건 굉장히 어려워져요. 왜냐면 빠른 속도 안에서 맞춰야 돼요. 그걸 잘 맞추시는 분이다. 둘 중 하나입니다. 정말 노력하셨거나 아니면 <laughs> 감각을 타고나셨거나요. 물론 그것도 계속 유지한다는 건 좀 어렵지만요. 일단 기본적으로 어드레스를 잘 선 상태에서 백스윙을 올렸을 때 이 중반부에서의 alignment가 내가 칠 방향을 맞추실 수 있어야 되고 헤드 페이스 유지가 돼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여기서 백스윙에 이제 중반부로 올라갈 때는 이 헤드 페이스가 없어지면 안 됩니다. 다시 열려버리면 안 돼요. 유지된 상태에서 이렇게 코킹이 이루어지면서 이런 식으로 나오죠. 이때 여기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기가 이제 접어지면서 버티면서 접어지는 현상을 가져오는 거고요. 이때 골프채가 꼭 맞추셔야 되는 건 아닌데 일단 기본기로 보자면 이렇게 들었을 때 이 채 끝이 내 공을 향해 있는 게 가장 좋아요. 공에 물론 약간 앞도 될 수 있고 약간 뒤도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엉뚱하게 누워 있거나 내 발끝을 보고 있거나 이건 이제 너무 심한 거죠. 그러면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two plane의 정확한 꼬임이 나오는 부분이 여기서 맞춰지고 여기서부터예요. 여기서부터 제가 생각하는 건 항상 백스윙의 이 구간이 첫 단추이고 이 부분이 백스윙에서 가장 중요도의 60, 70%라고 저는 항상 말씀드려요. 중요도의 60, 70은 여기입니다. 이걸 못하면 그 다음 단계가 안 되니까요. 그럼 그 다음에 올라올 때는 여기서 등이 이제 코일링이 생기면서 오른쪽 골반이 접어지고 받쳐 올라가면서 백스윙 top으로 올라가게 되죠. 이때 왼손의 외곽은 쭉 펴지게 되고 왼손의 안쪽 각도 내각은 약간 접어지게 됩니다. 정면에서 보여드리면 자, 외곽은 잘 펴져 있지만 내각은 접어지게 되죠. 그리고 오른손은 이렇게 받쳐주게 되죠. 이거는 공을 던지는 자세와 굉장히 비슷해요. 우리가 공을 던지려면 이렇게 던지면 힘을 못 쓰죠.
그렇죠.
이렇게 꺾어줘야지 체중 이동을 한 다음에 끝까지 스냅을 지키고 던질 수 있듯이 우리가 여기서 칠 때 손목이 받쳐지면서 들어올렸을 때 이런 식으로 가져오게 되죠. 이때 전형적인 two plane의 몸의 꼬임은 적절한 어깨턴과 함께 오른손이 받치면서 최대 코일링이 나오게 되는 거죠. 이때 이제 다운스윙 시작할 때 두 가지를 이용하게 되는데요. 보통 다 알고는 계시지만 잘 못하는 부분이에요. 뭐냐면은 첫 번째, 여기서 떨어질 때는 오른손은 오른손으로 굉장히 세게 쳐야 된다고 많이들 생각을 하시죠. 어떻게 오른손을 많이 사용하시나요?
이렇게 오른손잡이니까 그냥 이렇게 끌어내리는 느낌.
그렇죠? 끌어내리죠. 이제 둘 중에 하나예요. 제가 보는 거는 항상 오른손을 잘 끌어내려야 된다는 걸 너무 잘 알고 계세요. 마 선생님도 오른손 파워가 되게 좋고 잘 끄시는 스타일이시고요. 자, 오른손을 끌으라 했더니 어떻게 끄시냐면 들었다가 이렇게 끌어버리시는 거예요. 공간을 하나도 더 없애시는 거예요. 공간은 타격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해요. 여기서 오른팔을 끌어당겨서 여기에 붙이는 게 아니라 다운스윙이 내려오면서 끌어오지만 몸이 회전이 되면서 손이 앞으로 내 앞으로 나와줘야 되거든요. 나와주지를 못하는 거죠. 너무 끌어당기거나 아니면 오른손이 감각이 좋으니까 이제 아시죠? 캐스팅을 하는 거죠. 오른손을 풀어 던져하고 캐스팅 되니까 왼손 축이 접어지면서 완전히 무너지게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 백스윙에 올려서 top에서 내려올 때는 헤드가 떨어지는, 팔이 떨어지는 힘의 중력이랑 회전이랑 이 두 개가 만나는 부분이 여기서 떨어지는 부분이랑 회전이 하는 부분이랑 두 개가 만나면서 손목이 유지가 돼야 되는데 대부분 다운스윙이 시작되는 내리는 부분에서 너무 오른손의 힘으로 많이 쓰신다라는 거죠. 꼬임을 제대로 이용을 하지 못하고요. 헤드가 그대로 갔다가 바로 잘 돌아와야 하는데 이때 가장 많은 현상이 뭐냐면 이렇게 손을 rotate를 줘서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많이 열어놓는다라는 거예요. 헤드가 뒤에 빠져 있고요. 이렇게 많이 열려 있어요, 뒤로. 그러다 보니 내 중간에서 플레인을 잡지 못하고 여기서 다시 돌아와야 되니까 오른손을 많이 써요. 그래서 대부분 풀려 맞거나 빠지거나 돌아서거나 이게 굉장히 많은 거죠. 가장 중요한 부분은 백스윙을 하셨을 때 여기서의 정렬, 샤프트 정렬, 그 다음에 헤드 페이스, 그다음 오른손목 각도, 그리고 여기서 오른손이 이제 플레인을 받쳐 올릴 준비를 하는 거죠. 그리고 이때는 어깨 턴이 무작정 많이 도는 게 좋은 게 아니고요. 어깨 턴의 양이 중요한 게 아니라 어깨 턴해서 받치셨을 때 여기가 접어서 버텨지면서 이 코일링의 텐션을 얼마나 느끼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어떤 프로는 높게 드는 프로도 있고 어떤 프로는 낮게 들어서 많이 도는 프로도 있어요. 그건 각자가 느끼는 텐션의 그 감이 다른 것 뿐이에요. 자기 몸에 맞게 하면서요. 근데 이 텐션이 어떻게 느껴지느냐가 중요한 거지, 여기서 무작정 많이 돌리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여기 이제 뒤에 이제 무너지죠. 백스윙을 빼고 편하게 들 수가 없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공을 멀리 치기 위해서 내 몸을 꼬아서 코일링을 만드는 건데, 그때 백스윙을 들었을 때 내가 최대 회전 에너지를 만들기 위해서 들어 올리면서 쫙 꼬아서 만듭니다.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떨어질 때는 롤러코스터가 떨어지듯이 여기서부터 손이 쫙 내려오는 건 이 중력과 회전 에너지가 서로 만나면서 임팩트에서 딱 만나는 건데, 이거를 내가 더 어떤 과한 과오가 되는 힘을 쓰거나 어떤 엔진의 힘이 더 필요한 게 아니라는 거죠.
절대 잡아내릴 필요는 없다는 거죠.
그렇죠. 그거 많이 물어보신 게 그거예요. 프로들은 어쩜 저렇게 가볍게 툭 치는데 멀리 가라고 하시는데 그 에너지를 잘 분배하고 잘 이용하는 거예요. 회전 중심을 유지하고요. 올라갔을 때 내려올 때 떨어지는 중력과 회전이 도는 에너지가 두 개가 만나면서 임팩트에서 그 결점을 이루는 거죠. 그래서 내릴 때 억지로 끌어내리거나 손힘을 쓰시는 게 아니라 롤러코스터 위에서 떨어질 때 그 중력의 에너지에 의해서 회전의 힘을 만나듯이 그 두 개가 같이 만나게끔 하는 거죠.
그러면 프로님, 지금 말씀하신 거를 제가 살짝 들었을 때는 그렇다면 이렇게 스윙의 코일링에 이렇게 잡아서의 에너지가 내가 여기서 손으로 이렇게 확 잡아내리는 게 아니라 순간적으로 어떻게 보면 준비가 됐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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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리는 게 아니라, 그렇죠. 준비가 돼 있으니까. 네.
디디면서 그냥 몸을 회전과 힘을 쓰면 그냥 저절로 만난다는 걸 말씀하신 거예요.
그 회전하면, 그렇죠. 그 만나는 결점이 내 키에 맞는 탑의 높이와 내 몸에서 나오는 무게 에너지와 가동의 회전 에너지가 서로 만나서 임팩트에서 결점을 이룬다라는 거죠.
서로 맞물렸을 때. 그래서 결국엔 이렇게 됐을 때 출발은 밟으면서 회전하는 그 힘에 저절로 떨어지면 그 모양이 나온다.
그렇죠. 모양이 나오는 거죠.
어차피 이거를 모양을 우리가 임의로 만들 수는 없는 거니까 그냥 빠른 속도로 그냥 이루어지면서 저절로 여기가 체형에 맞게끔.
만든다고 만들어지지도 않는 거죠. 그걸 준비하고 내려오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체형에 맞게끔 특별한 트러블 샷이나 숏 게임이나 벙커샷이 아닌 이상은 거의 이 보호 각도를 유지하면서 손목의 사용을 최소화하는 거죠.
저는 막 이렇게 치네요.
예, 가장 <laughs> 골프 스윙에서 보면 2단적으로 변형이 심한 채가 벙커샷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죠. 왜냐하면 이게
벙커샷은 아예 균형. 그래서 심지어 벙커샷은 프로 선수들은 연습을 하긴 하지만 아주 많이 하지는 않으려고 해요. 왜냐면 그거의 감각이 내 샷으로 넘어올까봐. 벙커샷 연습하고 나면 반대 스윙 연습을 해주거나 벙커샷을 하루에 한 번에 많이 하기보다는 조금 조금씩 감각을 잃어버리지 않게 조금씩 해두지, 그것만 오래 맹목적으로 하는 경우는 좀 드물어요.
어떻게 보면 그것도 하나의 트러블 샷이다 보니까 공을 띄우기 위한 어떤 특정 샷을 연습하는 거니 그 샷이 몸에 너무 익숙하게 또 다가오면 또 정상적인 샷에 큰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훈련을 하는 거네요.
아, 그렇죠. 네, 특정 샷을 연습하는 건. 네네네.
저 그러면 마지막으로 아까 이제 스윙을 이렇게 해서 자연스럽게 하체를 씀으로 인해서 이렇게 해서 저절로 이렇게 임팩트 포지션이 만들어지면서 요 공간을 만들어야 된다는 것까지, 그 다음은 저절로 될 것 같아요.
네네, 네. 네.
이제 스윙의 모션은 이런 식으로 이루어진다.
네. 이제 제가 하나만 더 덧붙여서 말씀드리면 편집은 뭐 말씀님이 해주실 거니까.
네. <laughs> 네네네네.
자, 이 오른손이 올라가면서 코일링을 만들어서 가장 좋은 타격의 자세를 만들었습니다. 어떻게 내려요? 선수는 사실 어떻게 내려라는 말은 안 하죠. 왜냐면 훈련에서 만들어지니까요.
그렇죠. 이미 만들어져 있어요.
자, 네. 자, 이거는 똑같아요. 자, 이렇게 당겼는데 어떻게 놔요? 라는 똑같은 거예요. 어떻게 놓을까요? 그냥 놔.
그냥 놓으면
흔들지 말고 흔들리지 말고 그냥 놔라고 하면 되죠. 그런 것처럼 사실 그냥 내리면 되는데 이제 어려워하세요, 그걸. 그래서 저는 이렇게 표현해요. 자, 코일링이 만들어서 좋은 백스윙 top이 나오면 여기서 다운스윙을 시작하는 부위는요, 손은 좀 잊어버리시고요. 그냥 중력에서 떨어지게 그냥 곱게 내려오게 놔두시고요. 이 왼쪽 무릎점 하나, 여기 골반점 하나, 여기에 이 라인, 왼쪽 라인을 타고요. 요 부분 그 탁 놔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태엽을 감았으면 어딘가를 탁 놔줘야 풀리듯이, 네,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갔으면 탁, 탁 나면 그냥 툭.
네, 그 다음에 여기서 시작해요. 백스윙에서 체중 이동과 함께 왼쪽에서 여기서 탁 키를 열어주는 거죠. 키를 여기서 딱 열어주면 어떻게 돼요? 백스윙을 들고 있으면 빨리 내리고 싶고 떨어뜨리고 싶죠? 거기서 왼쪽 무릎과 체중 이동이 여기서 키를 살짝 탁 놔주면 손은 쭉 따라 내려오면서 자신의 타격 자세를 딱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여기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다운스윙 시작할 때 키를 여는 부분이죠. 대부분은 이제 그건 이해해요. 오른손의 에너지가 세고요. 오른손의 타격 감각이 많고 공을 잘 맞히고 싶다 보니 이런 어떤 underbody와 upper body에 중간에 코어가 있고 여기서 상하체를 분리한 다음에 왼쪽에서부터 시작이 돼야 되는데 이런 순서는 무시하고 여기로 공을 치고 싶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공을 잘 치려고 하지 말고, 잘 치려고 골프 치는데 왜 잘 치려고 하지 말고, 잘 치려 하지 말고 잘 맞게 만들으라는 거예요. 공이 잘 맞게 만들어야지 내가 이 공을 잘 치려고 하니까 이 오른쪽 부분이 다 활성화가 굉장히 심해지는 거예요.
약간 어렵지만 이해는 된 것 같아요.
네. 네네.
제가 살짝 흉내 한번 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갖고 얘를 잡아줬고 공간이 생겼고요.
그렇죠. 네, 여기가 공간이 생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 삼각형을 조금 넓혀 드렸어요. 왜냐면은 중력을 좀 더 느끼고 여기서 다운스윙 내려올 때 그대로 회전을 타고 내려. 그렇죠. 그런 식이 되는 거죠. 이렇게 연습했을 때 가장 달라지는 건 볼의 출발점이 변경이 된다는 거예요.
많은 교습을 하시는 분들이 프로님들이 알고 계시는 얼마나 많은 지식들이 있겠어요.
맞습니다.
사실 짧은 시간 안에 이걸 다 풀어내는 건 힘들고요. 그래도 이런 메커니즘을 갖고 계신 프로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으니 뭔가 내가 스윙에 꼬임이 있어서 아 이게 맞나 저게 맞나 싶을 땐 제가 영상에 보셨다시피 그런 식의 패턴의 정확한 개념을 가지시고 그래도 한번 이미지 트레이닝을 해보시고 그리고 연습장에서 한번 시도를 한번 해보시는 게, 겨울이면 우리가 충분히 연습할 수 있는 시간이 이제 몇 달 동안 널렸죠. 스크린만 많이 치지 마시고 그런 부분을 한번 다듬어 가시는 게, 실제로 이 영상을 보시고 나는 이렇게 했는데 이 궤도가 맞나요? 라는 측면 영상 정도를 보내주신다면 저희가 분석을 해서 알려드리는 시간 괜찮을 것 같은데요.
네네네. 네. 네. 네네네. 괜찮을 것 같은데요.
네, 그렇게 해서 네, 이 영상을 보시고 또 연습하시는 거를 한번 보내주시고 그걸 보고 저희가 아, 이건 요렇게 교정해야 되고 분석해서 팁을 드리는 걸 하겠습니다.
다음에 한번 어떤, 네. 네. 아, 했으면 좋겠다. 분석도 하고, 네. 네네.
자, 영상을 찍어서 보내주시고 제가 딱 그걸 보고 점검을 해서 이 정종국 프로님께서 정확하게 어떻게 연습을 해야 되는지 알려드리는 시간.
네.
아, 이거 진짜 비싼 레슨인데. <laughs> 그렇게 해서 이 영상을 보는 시청자분들도 조금 같이 참여하면서 우리 올겨울 같이 연습할 수 있는 시간을 한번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정종국 프로님하고 이렇게 이 시간을 많은 대화를 나누면서 이렇게 촬영을 했는데요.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laughs> 잊지 마시고.
좋아요. 감사합니다.
짜잔. 자.